나 박샘플을 옛날부터 디자인하는 십 년 동안 태창 거 말곤 본 적이 없는데? 짜잔! 박회사인 태창에서 만든 박 샘플북이에요. 인스타그램에서 너무 많이 보여가지고 처음엔 진짜 살까 말까 엄청 많이 고민을 했는데 결국 이렇게 사버렸네요. 얘를 왜 살까 말까 고민을 했냐면 이거를 제가 텀블벅에서 그때 구입을 했었거든요. 이렇게 샘플로 가이드 해가지고 만든 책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거를 구입을 했었지 내가 그때. 되게 좋아 이것도. 짠! 또 이런 거 이거 다 갖고, 다 갖고 계실걸요? 이 샘플? 이게 태창에서 나온 박 샘플이에요 이게. 그래서 이제 우리가 박을 예를 들어서 보라색을 하겠다 그러면 이 넘버를 알려주는 거지. 이게 있었기 때문에 이거랑 이거가 있으면 사실은 태창 걸 안 사도 불편하진 않았어. 근데 내가 왜 샀냐? 이 부분 때문에 샀어. 다른 사람들이 보고 팬텀 컬러칩 아니냐 이렇게 얘기한 적도 있었는데 이게 여러분 박 샘플 칩이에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색깔 박부터 어, 이렇게 다 점선으로 미싱이 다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하나씩 뜯어서 쓸 수가 있어요. 정말 피치 못할 때는 이거 뜯어가겠죠? 근데 그 뭐야 팬톤 칼라 쓰시는 분들도 이거 이렇게 막 쉽게 뜯어서 쓰나? 아까워서 못 뜯지 않아? 그리고 일단 칩이 더 넓으니까 느낌을 알기가 조금 더 쉬웠고 태창의 모든 샘플이 이렇게 다 이렇게 들어가 있다니까? 엄청 다양하죠? 이게 다 이제 금박에 관련된 색상들이고 이건 유광. 막 다 비친다 막. <laughs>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다양한 상황에 대한 연출이 더 많이 있어가지고 좀 알아보기가 쉬웠달까? 이렇게. 오, 이것 봐. 이걸 실제로 <laughs> 작업할 때 이렇게 하면 이게 지금 몇 개가 들어간 거야. 이거 얼마나 비싸겠어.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은 이제 이런 얇은 선일 때, 점일 때, 그리고 이런 지그재그 이럴 때랑 약간 이렇게 구멍이 뽕뽕 뚫려 있는 이런 다양한 상황에서 박이 어떻게 연출되는지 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렇게 보면 약간 이 부분 밀도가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잖아요. 이거 불량품이라고 환불하지 마세요. 이런 게 찍혀 있으면 오히려 행운이라고 생각해야 돼. 이런 디자인은 불량이 높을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거거든요. 왜냐면 얘네도 이 책을 만들 때 검수를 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이게 그냥 판매되고 있다는 건 내가 실제로 박 작업을 할 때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지. 이거를 보여주는 거예요, 지금.
오히려 내 거에 약간의 불량이 있다 그러면 아, 내가 이런 디자인을 할 때 이 부분은 잘 안 나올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돼. 요런 흠집 같은 게 있잖아요. 박은 눌러서 찍는 거기 때문에 인쇄기처럼 이렇게 쓱쓱쓱쓱 문대면서 하는 게 아니라 얼마든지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. 복잡한 그래픽일수록 박은 불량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. 요런 글씨 부분 미끄럽게 잘 나왔잖아요. 이 샘플을 보고 내가 이 디자인을 해서 보내잖아? 그러면은 업체에서 아, 이건 불량이 날 확률이 높아서 디자인을 수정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요. 가급적이면 불량이 덜 나올 수 있는 디자인을 해주는 게 좋기는 한데 그 와중에도 포기할 수 없는 디자인이 있죠. 특히 하프톤 스크린 이런 거가 불량이 날 확률이 높지. 여기도 보면 이 간격이 점점 좁아질수록 이 모양이 지금 다 불규칙하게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이 모양이 좁을수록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지. 여기도 마찬가지로. 이런 거를 보면서 작업을 하시면 돼요. 가장 좋은 건 요런 거지, 요런 거. <laughs> 굵은 선. 굵고 요런 거. 이런 거는 뭐 박 찍는데 전혀 문제가 없죠. 이 작은 글씨의 문제는 이런 복잡한 글자가 이제 서로 획과 획끼리 서로 붙어 있고, 그다음에 이런 구멍이 작고 이러면 이런 데서 이제 이런 데서 불량이 많이 날 수 있거든요. 이런 부분들도. 그런 부분을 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. 무엇보다도 얘네가 샘플로 요거를 줬거든요. 이게 어떤 용도냐면 제가 지금 읽고 있는 책이거든요. 자, 여기에다가 이런 식으로 매칭을 해서 볼 수가 있는 거죠. 이거를 사은품으로 줬다니까. 활용도가 높아. 느낌을 대볼 수가 있는 거예요. 괜찮은 것 같아. 이건 되게. 제가 최근에 작업할 때도 이런 보라색 이거 할 때 썼죠. 검정색 표지잖아요. 그래서 어느 부분을 참고했냐면 제가 이 부분을 참고했어요. 검정색에도 이 보라색들이 너무 예쁘게 잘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참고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보라색 박을 넣었습니다. 자, 이 책도 주고 이 박 샘플도 주고 얘네들도 포함되어 있어요. 그리고 요 스티커가 같이 들어있었어요. 박 샘플이 없으신 분들은 요렇게 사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 박 후가공 자체가 감리를 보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샘플을 가지고 있으면 좋죠. 이렇게 또 저는 장비를 업그레이드 하게 되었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 안녕!